자, 오늘이 구월 십이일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신신낚시 죽림점에 와 있고, 아, 지금 집에서 나올 때는 비가 안 왔는데 지금 여기 한 시 반이거든요. 두 시 십 분에 출발하는데 아예 비가 지금 쪼록쪼록 옵니다. 뭐 지금이야 비와도 좋지만 이따가 낚시할 때 비 오면 안 되는데, 우리 저 청주 신신낚시 조우님들이 지금 한 분 두 분 계속 모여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천으로 갑니다. 대천. 우사장님 차를 한 시간 전부터 이렇게 지금 시, 어, 시동 켜놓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 이제 조우님들 여기 맛집입니다. 맛집. 지금 새벽 네 시 반에서 밥을 먹으려니까 안 들어가네. 아, 네 시 오십 분에 지금 <clears throat> 어, 대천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버스 정류장이고, 우리가 지금 일 차네, 일 차. 일 착이네, 일 착. 자, 저는 지금 슈퍼스타에 지금 탑승했습니다. 옆에 지금 배들도 타서 지금 채비들 하고 있고, 아, 우리 우사장도 이까지 따라오셨네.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살, 보살피니. <laughs> 아, 화이팅, 화이팅! 깜깜한 밤을 달리고 있습니다. 저도 선실로 들어갔나? 오늘 앞에서 촬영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아, 뒤에 십 분 전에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십 분으로 옮겼어요. 슈퍼스타. 안녕하십니까, 조통입니다. 아, 구월 일일, 구월 사일, 아, 구월 오늘 십이일. 오늘 물때는 여덟 물입니다. 여덟 물. 살이죠, 살이. 아, 오늘 만약에 갑오징어가 나온다면은 오늘 갑오징어 물때입니다.
저는 지금 청주 신신낚시에서 아, 우리 조우님들하고 대천을 왔습니다. 대천. 오늘 이십팔 명이 와가지고 어, 이 슈퍼스타에 이십 명 타고 다른 배로 이제 여덟 분이 가셨습니다. 근데 슈퍼스타를 내가 저번에 사 일날 탔는데 배가 참 깔끔하고 큽니다. 배가. 어, 상당히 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아, 아까 선장님이 앞, 저, 인원 점검하면서 그 말씀하시는데 어제, 그제는 좀 더 안 나왔고, 어, 어제는 그래도 한 조금 한 백이십, 삼십 수 이렇게 나왔답니다. 어, 조금 이제 물색이 탁해졌던 게, 에, 안정을 좀 찾고 내일은 또 좀 더 낫겠죠. 구월 팔일 날 여수로 갈치낚시 갔는데 진짜 거짓말처럼 흰놈, 흰남 그 태풍이 싸그리 몰고 갔더라고요. 갈치를. 약 한 삼십 수 정도 해왔습니다. 어우, 데미지가 크더라고요. 또 대천, 그 청주 신신낚시를 통해서 또 대천을 와 있는데, 아시다시피 오늘 물때가 여덟 물이니까 많이 조금 힘들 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만은, 또 이런 악조건 속에서 또 좀 더 잘 해보자고 채비도 만들고 기법도 생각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이제 생각을 갖게 하는 그런 또 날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한 여섯 가지 기법을 쓰려고 계획을 하고, 음, 왔는데, 오늘 무사히 그냥 한 이백 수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참, 어, 저, 저기, 하도 사람들이 이제 안 믿는 것 같아서 <laughs> 제가 개수기를 갖고 왔습니다. 비록 오늘 뭐 여덟 물이고 별 물때는 안 좋지만은 과연 얼마나 찍을는지 제 개수기를 갖고 왔으니까 오늘 개수기에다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제가, 어, 항상 좋아하는 그 이 줄을 이렇게 원을 만들어 가지고 양핀도래를 써서 하나는 도래, 하나는 에기를 썼고, 지금 야광추 오늘 이제 아침 물때가 아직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십사 호를 먼저 담가보고, 에기는 지금, 어, 요절이 고추장을 지금 준비했습니다. 네, 제일 첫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여기. 자, 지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수심은 굉장히 낮네요, 아직. 오케이. 자, 첫수 왔습니다. 첫수. 어이, 첫수 왔습니다. 자, 오늘 첫수입니다. <laughs> 오늘 제 옆에는 우리 저기, 어, 초등학생 두 사람이 와 있습니다. 아빠 따라서. 오케이. 또 왔습니다. 잘 나오네. 자, 지금 첫, 저, 아까 얘기했지만은 십사 호에다가, 음, 애기는 요재리로 지금 달았습니다. 아, 야, 걸렸다. 줄을 막 풀어주면 안 돼. 잡아, 그, 잡아 올려. 감아, 감아, 감아 봐. 누나, 스톱, 이리 줘봐. 오케이. 오케이, 자. 줄을 막 풀어주면 안 돼. 아, 끝보기입니다. 끝보기, 오케이. 끝보기, 오케이, 세 마리치. 야, 오이, 씨알 좋네. 드래깅 하면서 끝보기. 아침에 잘 나오는데? 아침에 잘 나와. 어, 지금 들어가면 한 오 초 만에 하나씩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양수 갭장채비인데 갑오징어가 있으면 아주 좋아할 채비거든요. 오늘 물때가 안 좋아서, 아우, 좀 천천히 다니지. 추석 연휴라 그런가. 아이고, 겨우 그러네. 타고 있네, 타고 있어. 자, 현재 지금 개수개 찍힌 게 열두 마리인데, 약 낚시한 지 삼십 분 됐습니다. 삼십 분에 열두 마리. 음, 갑오징어 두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잘 안 나오네요. 아직은. 물살이 오늘 물살이니만큼. 그리고, 아, 이제는, 아, 제가 또 옛날에 그, 어? 오징어를 붙여가지고 한번 몇 년 전에 히트를 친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삼봉을 아예 삼봉처럼 여기를 철사를 묶지를 않고, 예, 본드로, 강력 본드로 붙여서 해서 이 가, 어, 꽁치가 흐물흐물해져 갖고 떨어질지 그건 확실히 모르겠어요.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호호호호호호. 당장 오네. 그거 참 미치겠네. 입니다. 자, 옛날 생각납니다. 오징어 갖고 장난 많이 쳤는데, 근데 워낙 거칠고 바닥이, 어휴, 예, 또 왔습니다. 이게 지금 효과가 있는 건지 씨알은 작네요. 오케이. 자, 어, 야, 이거 죽입니다. 이게 또. 예, 학꽁치 이게 또 한방 합니다. 아, 너나 너나 타임 때는 뭐 아무 얘기나 들어가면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안 나올 때 어떤 신박한 채비를 가지고 잡아내느냐. 음, 바닥은 완전 막 끝입니다. 예, 지금 어, 괜찮은데요, 이 채비? 아, 확실하죠? <laughs> 오이, 그거 좋은데 아주. 어휴, 이놈 크다. 어이구, 이거 문어다, 문어. 문어야, 문어.
세 마리. 와, 와, 두 마리 잡았어. 와. 난 삼십칠 마리 중에 다 나와요? 뭐야? 이 유튜브 유튜브 이 이제 몇 마리 잡으셨어요? 아, 그, 그, 이, 버스 하던 버스, 버스에서 저거 구독과 좋아요.
예, 지금 소강 상태입니다. 소강 상태. 아, 물이 지금 많이 세가지고 약 한 시간 정도 있어야 물이 조금 이제 죽는다 그러니까. 그래서 아까 갑오징어 포인트로 갔는데, 갑오징어 올라오게 제가 이런, 어, 처음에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원줄에다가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어, 이렇게 이 단 채비에서 갑오징어를 순간적으로 세 마리를 잡았습니다.
음.
지금 오십 마리 넘었죠?
이렇게 무게를 느껴야 돼, 무게를. 네가 갖고 있는 것보다 무게를 느껴야 된다고. 네가 갖고 있는 추보다 무게를 느껴야 되는 거야. 네가 그 추보다 좀 더 무겁다 싶으면 그때 올리면 되는 거야. 추가 바닥에 딱 닿았지. 그럼 살짝 살짝 들었다 놨다란 말이야. 그, 어, 이것 봐라, 살짝 무겁다 그러면 한 번씩 이렇게 채워주는 거야. 오늘 쭈꾸미는 잘 안 나오는 날이야. 물때가. 물때가 굉장히 오늘 물때가 세니까 쭈꾸미 잘 안 나와. 여지없이 캐스팅이야. 하여튼. 하여튼 캐스팅이야. 자, 이거는 요절이 레이저입니다. 레이저. 작년에 뭐 신행으로, 신행으로 놨던 레이저.
아, 어떻게 나와, 이렇게.
<laughs> 어떻게 잡어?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역시 캐스팅이라니까. 안 나올 때는 캐스팅이야. 그렇지. 자, 지금 <clears throat> 시넥스 수박에다가 그 학공치를 제가 묶었습니다. 계속 지금 잘 나오는 거예요, 지금. 기깔나네. 아, 그 학공치 아주 죽이네. 이봐. 학공치 죽입니다. 엄청나게 큰데, 이거는? 우와! 어, 쌍그리, 쌍그리인데, 쌍그리, 쌍그리가 무진장 큰 놈 올라오네. 우와. 쌍그리, 쌍그리. 그래도 이 정도 나 좀 잘 나오는 거야. 자, 시넥스에다가 이렇게, 이거는 철사를 묶은 겁니다. 이봐, 이거. 아, 지금 분명히 위에를, 이 학공치를 묶고 내려오면서 떨어지면서 바늘에 걸렸거든. 어, 몇 수냐? 어, 백네 수 찍었네요. 백네 수. 지금, 어, 열 시 사십 분입니다. 예, 예, 걸려가지고 다 해먹었습니다. 하얀 거는, 고추장은. 지금 이게, 어, 엉뚱이 시넥스. 여기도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본드칠을 했는데 강력 본드를 절대 안 떨어지네요.
오!
때릴까 알면서, 오호!
와, 재밌다.
<laughs> 재밌어? 다시 와라.
분명히 저기에 뭐야, 저기에 붙었을 거야. 백사십구 수입니다. 백사십구 수. 하나만 더 찍으면 이제 백오십 수. 지금 시간은, 어, 세 시 십 분입니다. 내가 볼 때는 이제 이게 마지막 지금 흘리는 것 같은데, 한 마리를 잡고 백오십을 채워야 되는데, 어우, 백오십. 저 시넥스 쪼꼬미, 쪼꼬미 두 개를 넣고, 자, 시넥스 쪼꼬미, 시넥스 쪼꼬미 두 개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상당히 지금 마지막에 지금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딱 백오십 개. 백오십 개. 갑오징어가 반이야, 갑오징어가 반. 오이, 시넥스 역시 시넥스 쪼꼬미 아주 제 역할을 합니다. 백오십사, 백오십사로 엔딩합니다. 나름 선방했습니다. 재밌게 일어나네 내가. 아, 뭐야. 씨알이 좋아가지고 뭐. 어, 백오십사 수 찍어도 저번에 삼백 수 찍은 것만 하네. 헤헤. 자, 백오십사 수인데 저번보다 씨알이 좋아가지고 저번에 구월 사일날은 삼백 수 찍었는데 요 정도밖에 안 됐는데 오늘 씨알이 좋아서 백오십사 수 찍어도 뭐 무게만큼은 떨어지지 않을 것 같네요. 오늘 선방했습니다. 구월 십팔일 날 야미도로 이제 갑니다. 야미도.